자, 과학기술 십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자, 이거는 뭐 예전에 평가원에서 이런 비슷한 게 나온 적도 있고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정리만 좀 잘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정보가 많아서 하나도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일 문단부터 보겠습니다. 자, 네트워크는 여러 대의 컴퓨터가 공유된 통신망에 상호 연결된 망으로, 그러니까 컴퓨터가 여러 대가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상호 공유가 되어 있는 게 다 이게 네트워크죠. 음. 인터넷은 각기 다른 네트워크들의 연결로 이루어진다. 그 접속하여 다른 컴퓨터 통신하기 위해서는 원하는 컴퓨터를 정확히 확인해서 내가 이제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확인해서 접속을 해줘야죠. 해야 하는데, 그래서 각기 고유한 주소를 사용한다. 뭐 택배 아저씨가 우리 집을 찾으려면 고유한 주소를 갖고 있어야 물건을 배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주소가 없으면은 정확히 확인해서 접속할 수가 없죠. 고유한 주소. 그래서 이게 뭐라, 고유한 주소를 뭐라고 부르냐? 이 컴퓨터 가게 보여드리면서 IP 주소라고 합니다. 이진수로 되어 있어요. 영과 일이죠. 이진수는 십진수와 달리 수를 영과 일로만 표기한다. 뭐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이진수로 표현된 한 자리의 숫자는 정보량의 최소 단위인 일 비트에 해당하는 거야. 팔 개의 비트는 일 바이트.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항상 그림하고 시각 자료가 있으면 그림하고 같이 보시면 되죠. 이게 각각 일 비트인 거예요. 각각. 여기 시각 자료를 보시면 일 비트. 그래서 여덟 비트가 요게 지금 한 바이트인 겁니다. 음. IP 주소는 그래서 팔 비트짜리 필드 네 개로 이렇게 구성이 돼요. 뭐 시즌 원 때 요 질문 했었습니다. 여기 뭐 정보는 다 중요한 거죠. 사실 밑줄보다도. 어, 시각자료에 관계된 정보이기 때문에 계속 이거 활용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그 삼십이 비트입니다. 이게 지금, 그쵸? 그 삼십이 비트로 표현되는 주소 체계를 아이피브이포라고 한다. 예를 들어 이 비트 십진수 십의 경우, 어, 이 비트 십, 아, <laughs> 이진수 십의 경우 예를 들어서 이해하시면 되죠. 십진수로 환산하면 이가 되고요. 사 비트 이진수 일일공일의 경우 십진수로 환산하면 십삼이 된다. 자, 뭐 계산해 보시면 되죠. 이렇게 점 십진 표기법인데 백구십사, 백이십팔 이렇게 나타내요. 그럼 여기서 여덟 자리니까 뭐 해보면 되죠. 일 곱하기 이의 팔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몇 승입니까? 칠 승이죠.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이의 일 승 요렇게 하면 되죠. 그럼 백구십사가 나와요. 계산해보면. 요거를 지금 계산해 본 겁니다. 이렇게. 자, 하지만 실제 IP 주소는 이진수로 표시되어 사람들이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아이피 포 주소 체계에서는 각각의 수를 십진수로 바꾼 다음 점을 찍어서 이렇게 구별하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거죠. IP 주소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도 사실 기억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도메인 이름을 바꿔서 사용합니다. 이거 우리 시즌 원 때 수업했어요. 어, 기억하시는 분들 시즌 원 교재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메인 이름으로 바꿔서 디엔에스에서 요걸로 관리를 한다. 그래서 바꿨을 때 이걸 name server에 저장해 놓고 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훨씬 더 어려워요, 그게.
이러한 점 십진이나 도메인 이름은 이용자의 편의입니다. 근데 시스템상으로는 여전히 이진수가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를 위해서는 이런 점 십진이나 도메인 이름을 사용합니다. 뭐 솔개 점 케이알 이런 걸 사용하는 거죠. 근데 시스템상으로는 여전히 이진수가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진수가. 아이피 포 주소 체계의 경우 삼십이 비트이므로 이론적으로 이의 삼십이 승계의 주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피 포 주소 체계에서 IP 주소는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이 각각 설명해 주겠죠. 네트워크 부분은 IP 주소의 맨 앞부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네트워크 부분인 거예요. 맨 앞부분 여기. 여기가 이제 네트워크 부분이겠죠. 맨 앞부분 붙어있면 호스트 부분은 나머지 뒤 바이트 부분이야. 네트워크를 제외. 만약에 네트워크 부분을 지금 제가 저는 임의상으로 아까 이제 A 클래스라고 이따 나올 건데 하나로 나오게 되면 호스트 부분은 나머지 뒤란 얘기죠. 이건 임의상으로 제가 설정을 한 겁니다. 여기가 호스트예요. 이따가 우리가 이따가 A, B, C 클래스로 나눌 때 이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이 다르거든요. 저는 지금 A 클래스로 표시를 했어요. A 클래스로 표시를 한 거고 이따가 여기 어느 범위까지가 좀 나눠집니다. 어, 확인해 주면 될 것 같고 호스트 부분은 네트워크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뒤 바이트 부분이야. 어, 그래서 정리를 해두셔야 돼. 이거 절대로 그냥 텍스트로만 읽으면 여러분들 내용 안 들어옵니다. 인터넷에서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장치가 바로 라우터인데요. 자, 기술 지문에서 항상 역할 잘 파악해야죠. 일반적으로 자, 라우터가 하는 역할, 주소 찾기인데 주소를 찾아서 이제 연결해주는 거야. 일반적으로 찾고자 하는 기기 IP 주소 중 네트워크 부분을 먼저 특정 네트워크를 찾아요. 다음으로 호스트 부분을 참고 해당 네트워크 내 특정 기기. 그러니까 어떤 이제 네트워크 부분에 여러 가지 기기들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라고 치면 이게 A고 뭐 B고 C고 D다라고 하면 먼저 하는 건 이런 게 하나 더, 더 있다고 쳐. 뭐 E, 여기는 F, 여기는 G, 뭐 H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치면 첫 번째 할 일은 이 둘 중에 어느 거냐 찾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 네트워크만 특정 네트워크를 찾아. 일 번이냐 이 번 네트워크를 찾아. 그 다음으로 호스트 부분을 참고해서 이 특정 기기 이거냐 이거냐 요 특정 기기를 찾는 거야. 알겠지? 따라서 IP 주소에서 어디까지가 네트워크 주소이고 어디까지가 호스트 주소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그걸 담고 있는 것이 바로 subnet mask다 이거야. 그래서 subnet mask는 IP 주소와 유사하게 삼십이 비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각 바이트의 이진수로 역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연속된 이진수 일로 구성된 바이트는 해당 위치의 바이트가 네트워크 부분, 제가 예를 들어 A, A 클래스로 했다라고 하면 이거 좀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여기도 계속 표시하시면 돼. 만약에 제가 A 클래스로 여기가 네트워크고 여기가 호스트다라고 하면 연속된 이진수의 수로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일일일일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죠. subnet mask는.
알겠어요? 표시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연속된 이진수 영으로 구성된 바이트 IP 주소에서 호스트 부분임을 의미한대. 그럼 만약에 호스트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여긴 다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그러니까 IP 주소하고 subnet mask하고 구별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실제로 컴퓨터에 그 인터넷 거기 보안 들어가시면 요 subnet mask 주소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subnet mask의 앞자리에서도 연속된 이진수 일의 부분만큼 IP 주소에서 네트워크 부분이 되고, 그지? 이게 그러니까 네트워크 부분이라는 거예요. 일만큼. 여기 네트워크 부분. 방금 얘기했죠? 뒤에 있는 영으로 구성된 부분이 호스트 부분이 된다. IP 주소에서도 이 부분이 호스트 부분이 된다는 겁니다. Subnet mask는 점 십진 표기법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이진수 일의 개수로 n과 같이 나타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점 십진 표기법으로 표시를 하면 요거 다 더해주면 될 거야. 요거 다 더해주고. 그치? 십에 곱하기 이의 팔 승, 십에 더하기 십에 곱하기 이의 칠 승 이거 다 더해주면 돼요. 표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진수 일의 개수를 n, 요, 그러니까 요거, 요걸 요렇게, 요렇게 팔, 요렇게 팔, 요렇게, 이렇게 슬래시 표시하고 팔, 요 표시로 나타낼 수도 있다고. 가령 여기 나와 있네. 얘가 이진수 표시, 이진수로 표현된 subnet mask 일일일일 영영일 이게 A 클래스인데, 그럼 여기가 지금 어느 부분이에요? 네트워크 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호스트 부분이 될 겁니다. 가령 IP 주소의 맨 앞 바이트가 네트워크 부분을 의미하면 점 십진 표기로는 이게 이백오십오야. 다 더하면 영영영, 이진수의 개수는 슬래시 팔과 같이 나타낼 수 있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본적인 걸 다 봤어요. 음. 자, 전 세계의 컴퓨터를 연결하려면 막대한 수의 IP 주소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아이피 포 주소 체계에서 네트워크 규모에 따라 효율적으로 나누기 위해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의 개를 미리 정해진 클래스로 나누어 구분해. 그래서 에이비씨 클래스로 구분을 하는데, 먼저 A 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이 일 바이트, 호스트 부분은 삼 바이트. 그러니까 A 클래스는 여기가 지금 하나가 네트워크 네 개 중에 나머지 세 개. 이게 호스트 부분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B 클래스는, 아, B 클래스 보기 전에 먼저 A 클래스 설명 계속 하고 있네. 그래서 네트워크 부분은 맨 앞 비트가, 네트워크 맨 앞 비트가 이진수 영으로 시작해. 가령 A 클래스 IP 주소의 경우 첫 바이트는 이진수 영영영부터 영일일까지이며 이를 점 십진으로 나타내면 영부터 백이십칠까지로 표현될 수 있다. 처음에는 백이십칠까지라. 그러니까 IP 주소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일단은 어 이게 이제 IP 주소로 표현을 하게 되면 A 클래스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부터 시작해? 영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영영영영부터 영일일까지 여기 이 부분이 이 부분 일곱 자리가 영영영영이 될 수도 있고 최대가 일일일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이를 점 십진으로 나타내면 당연히 백이십칠까지 표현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 클래스는 B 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이 이 바이트이고 호스트 부분은 나머지 이 바이트로 구성이 되며 네트워크 부분의 맨 앞 비트 두 자릿수는 일진수 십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 B 클래스는 어디까지가? 네트워크 부분이 이 바이트야. 그럼 여기가 내 네트워크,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바이트가 호, 호. 그 다음에 IP 주소를 보면 아까 subnet이 아니에요. IP 주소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혼동이 오는 거야. IP 주소냐 subnet mask에 관련된 것이냐를 잘 구별을 하셔야 돼. 지금 IP 주소 보는 겁니다. 아, 앞 비트 두 자리는 이진수 십, 그러니까 여기가 십으로 시작돼요. 알겠죠? 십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으로 시작하면 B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백, 여기가 애초에 이 자리가 백이십팔이잖아. 그러니까 백이십팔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마 백구십일까지가 될 거예요. 어, 십으로 구성돼서 일 영 영 영이 될 수도 있고, 그치? 어. 그래서 십으로 시작하고 십, 영 영 영 영 영, 그 다음에 십, 일 일 일 일 일까지 구성이 되니까. 그래서 백구십일까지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십으로 시작을 해서 나머지가 영 영 영 영 영, 여섯 자리가 영 영 영 영 영 영이냐 아니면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일이냐, 이게 다르다는 얘기예요. 좀 정리를 여러분들이 좀 할 공간이 있어서 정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영부터 백이십칠까지, 얘는 백이십팔부터 백구십일까지. 앞자리가 C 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이 삼 바이트가 호스트분 나머지 일 바이트면 네트워크의 맨 앞자리가 일일영으로 시작해. 그러면 C는 이렇게 되는 거야. 세 개가 네트워크야. 네트워크. 여기가 그 다음에 호스트야. 그 다음에 네트워크 부분의 앞비트 세 자리가 일일영으로 시작해. 그럼 일일영, 영영영, 영영 여덟 자리가 그 다음에 일일영, 일일일, 일일까지가 최대니까 이거 어차피 세 번째 자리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십진, 점 십진으로 표기하면 백구십이부터 이백이십삼까지의 주소를 가질 거예요. 계산해보면. 따라서 점 십진 표기가 나타날 경우 첫 번째 바이트를 통해서 해당 IP 주소는 어느 클래스에 속하는지 영부터 백이십칠까지로 표현을 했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영부터 백이십칠까지면 A 클래스, 그 다음에 백이십팔부터 백구십일이면 B 클래스, 백구십이부터 이백이십삼이면 C 클래스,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야. 한편 하나의 네트워크에는 특정 기기 할당할 수 없는 두 가지 특수한 주소가 있대. 두 가지 특수한 주소. 이게 뭐냐면 호스트 부분이 이진수로 모두 영인 주소는 네트워크 전체를 대표하는 네트워크 주소래. 네트워크 전체를 대표하는 네트워크 주소이고, 어, 이거 전에 그거 하나 해보자. 오문단 전에 뭐 해볼 거냐면, 예를 들어 지금 이거, 이걸 subnet mask로 표현을 한단 말이야. Subnet mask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앞에가 네트워크이고 그 다음에 뒤에가 다 호스트니까 얘는 subnet mask로 A 클래스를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일일일 연속된 이진수의 숫자로 표현하면 되니까 영영영영 쭉 이렇게 가겠죠.
B 클래스를 subnet mask로 표현하면 일일일일일일일 일일일일일일 그 다음에 쭉 영영영 쭉 가겠죠. 여덟 자리씩 배정하면 돼. 왜? 네트워크 부분은 연속된 이진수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호스트 부분은 연속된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B 클, C 클래스에서 subnet mask는 어떻게 됩니까? 일일일일 쭉 가겠죠. 그 다음 마지막에 여덟 자리가 영영영이 될 거야. 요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만약에 십진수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컴퓨터에 표시되는 건 이백오십오 점 영 점 영 점 영이 되겠죠. B 클래스는 어떻게 됩니까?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영 영. 그렇게 이백오십으로 표현된 부분은 다 네트워크 부분이라는 얘기예요. 음. 그 다음에 C 클래스의 그 subnet mask를 십 점 십진으로 표현하면 이백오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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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A 클래스인지 B 클래스, C 클래스인지 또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IP 주소에 앞에 이제 점 IP 주소를 점 십진으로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저기 뭡니까? 어, subnet mask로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요 슬래시 팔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러니까 A 클래스는 요렇게 표현하는 거고, B 클래스는 요렇게 표현하는 거고, C 클래스는 요렇게 되겠죠. 왜냐면 지금 일의 개수가 몇 개냐를 살펴보는 거니까. 이거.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나타냈을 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게 어, 점 십으로 표현했을 때, 이진수로 표현했을 때, subnet mask로 표현했을 때 각각 이것이 어느 클래스에 속하느냐를 백 퍼센트 물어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여기 시험범위에 들어간 친구들 제가 정리된 게 지금 있으니까 그거 한번 사진으로 물어보시면 좀 보내드릴게요. 시험 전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문단 보시면 두 가지 특수한 주소가 있어. 호스트 부분이 모두 이진수로 모두 영인 주소는 해당 IP 주소가 어, 소속된 네트워크 전체를 대표한 네트워크 주소예요. 그러니까 호스트 부분이 A 클래스든 B 클래스든 C 클래스든 전부 영인 주소. 그 다음에 호스트 부분이 이진수로 모두 일인 주소는 네트워크 내 모든 기기를 가리키는 broadcast 주소예요. 그러니까 소속된 네트워크 전체냐, 네트워크 내의 모든 기기냐. 아까 이렇게 내가 표현을 했잖아. 여기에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쳤을 때 가까이 기기가, 그러면 이거 전체, 지금 여기에 요거 전체 소속된 네트워크 전체를 볼 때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 호스트 부분이 모두 이진수인 영영영영영영영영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아, 아, 여기 지금 소속된 네트워크 전체, 소속된 네트워크 전체 요걸 가리킬 때, 그 다음에 소속된 네트워크 내 특정 기기, 모든 기기, 소속된 네트워크의 기기, 요 기기, 요 기기를 가리킨다. 이럴 때는 일일일일 이렇게 표시한다는 거야. Broadcast 주소야.
이때 broadcast란 특정 컴퓨터에서 네트워크 상의 모든 장치에 같은 정보를 한꺼번에 보내 여러 컴퓨터와 동시에 통신하는 거야. 한꺼번에. 그래서 네트워크 상의 모든 장치에 다 이렇게 보내는 게 broadcast야. 알겠지? Broadcast 확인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어떤 컴퓨터의 IP 주소가 K비트의 호스트 부분을 가지고 있다면 호스트의 총 개수는 이의 K승개. 뭐 당연한 얘기죠. 실제 할당할 호스트 주소는 네트워크와 broadcast 주소를 제외한 이케이가 실제. 이걸 아셔야죠. 즉 C클래스 주소 하나를 배정받으면 이의 팔에 이백오십육 개의 호스트 주소가 있지만, 그리고 호스트 주소가 여기밖에 안 들어가잖아. C클래스는. C클래스는 지금 여기 이백오십육 개가 가능한데 호스트 주소가 늘어나면 이게 더, 또, 더 늘어나겠죠? 음. 연결할 수 있는 호스트 주소는 이백오십사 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의 네트워크에는 특정 기기 할당할 수 있는 두 가지 특수한 주소가 있어요. 자, 그렇고요. 삼십이 비트 주소 체계인 아이피브이포는 인터넷 기기의 등장으로 주소 고갈이 문제가 되고 있어. 해결하기 위해 백이십팔 비트 아이피브이식스가 등장하고 역시 이진수로 되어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이게 증가하고 있어. 고갈 때문에 이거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좀 확인을 하면 되겠고, 모르는 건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정리만 하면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나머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학기술 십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